안녕하세요. 오늘 까만머리에는 동화의 세계로 떠납니다. 아기다람쥐 밤톨이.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엄마 다람쥐는 잠시 낙엽이 지는 것을 바라보다 몸을 돌려 아기 다람쥐에게 말했어요. 밤톨아, 오늘은 나가 놀지만 말고 버섯을 따가지고 오너라. 그늘진 곳에 말려두면 겨우내 먹을 좋은 식량이 될 테니. 밤톨이는 하고 얼른 대답하고는 바람같이 달려나갔습니다.
네?
한창 신이 나서 뛰어가는데 누군가가 밤톨이를 불러 세웠습니다.
얘 밤톨아, 너 어디를 그렇게 바삐 가니?
돌아보니 아기 곰이었어요. 그래서 밤톨이는 겨울에 먹을 버섯을 따러 간다고 말했죠. 그러자 아기 곰은 이해가 안 간다는 듯 고개를 갸우뚱거리는 것이었어요.
온통 먹을 것들이 널려 있는데 왜 힘들여 찾을까? 보이는 대로 먹으면 될걸.
실제로 아기 곰은 땅 위로 드러난 풀뿌리가 눈에 띄자 손으로 주워 입으로 가져갔습니다. 밤톨이는 신기한 생각이 들어 쪼르르 아기 곰에게 다가가 물었어요.
풀뿌리도 먹으면 배가 부르니? 물론이지. 조금 부족하면 땅속에 숨어있는 곤충들의 번데기를 먹으면 되고. 너 번데기가 얼마나 맛있는지 아니?
이번에도 아기 곰은 땅을 파헤쳐 보이는 대로 번데기를 집어먹었습니다.
눈이 쌓여 먹을 걸 찾을 수 없을 땐 어떻게 하는데? 하하하, 그때는 잠을 자면 되지. 굴 속으로 들어가 머리를 웅크리고 겨우내 잠자다 이듬해 봄에 일어나는 거야. 우리 곰들은 자면서 겨울을 보내. 너도 그렇게 해보렴.
밤톨이는 아기 곰과 함께 날이 어두워질 때까지 놀다가 배가 고파오자 헤어져 집으로 뛰어갔습니다.
아차, 엄마가 버섯을 따오라고 했었지? 이를 어쩐다지? 버섯을 한 송이도 못 땄으니 겨우내 뭘 먹고 지내지?
밤톨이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그때 개미떼가 동글동글한 진딧물 알을 굴리며 지나갔습니다. 개미대장이 밤톨이가 울고 있는 걸 보고는 무슨 일이냐고 물었죠. 밤톨이는 버섯을 따오라는 엄마의 말씀을 잊고 지금껏 논 이야기를 했습니다. 개미대장이 말했습니다.
너한테 진딧물 알 몇 개를 줄게. 내년 봄이 되면 알에서 진딧물이 나올 테니 너 그 진딧물을 나뭇잎이나 풀잎에 놓아 기르도록 해라. 그러면 신선한 진딧물 젖을 맛볼 수 있을 거야. 안 돼요. 진딧물을 놓아 기를 줄도 모르고 또 진딧물 젖을 먹지도 못하는걸요.
개미대장이
그럼 어쩌나?
하며 곤란해하고 있을 때 꿀벌 처녀가 날아와 말했습니다.
이러면 어떨까? 내가 꽃가루를 두 광주리 줄게. 넌 꽃가루를 가지고 가서 엄마에게 꽃가루 케이크를 만들어 달라고 하는 거야. 꽃가루에 꿀을 섞어 반죽하면 되니까 네 엄마도 좋아하실 거야.
꿀벌 누나, 우리 다람쥐들은 꿀을 만들 줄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꽃가루 케이크를 만들 수 있겠어요?
개미대장과 꿀벌 처녀는 더 이상 어찌해볼 도리가 없어 밤톨이를 남겨두고 떠났습니다. 혼자 남은 밤톨이가 막 다시 울려고 하는데 딱따구리 아줌마의 나무 쪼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밤톨이는 소리나는 쪽으로 달려가 딱따구리 아줌마가 달라붙어 있는 나무 위로 기어 올라갔습니다. 딱따구리 아줌마는 눈이 퉁퉁 부은 밤톨이를 보고 물었습니다. 밤톨아, 이렇게 늦게까지 왜 집에 돌아가지 않았니? 밤톨이가 엄마 말씀을 안 듣고 놀기만 한 이야기를 하자 저런, 먼저 할 일을 해놓고 놀아야지. 딱따구리 아줌마는 밤톨이를 곱게 흘겨보고는 나무 틈새에서 솔방울 몇 개를 꺼내 밤톨이에게 주었습니다. 밤톨아, 이걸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면 엄마가 기뻐하실 거야. 너의 엄마는 솔방울 속의 씨앗을 좋아하시거든.
딱따구리 아줌마, 아줌마는 항상 벌레만 잡아먹던데 솔방울은 왜 이렇게 많이 모아놓으셨어요?
<laughs> 요맹꽁아, 겨울엔 잡아먹을 벌레가 없잖아. 그땐 우리도 솔방울 속의 씨앗을 쪼아 먹는단다. 밤톨이는 기분이 좋아져
고마워요, 딱따구리 아줌마
하고 인사하고는 솔방울을 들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밤톨이 엄마는 집에서 목을 길게 빼고 밤톨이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 이리 늦는 걸까? 밤톨이 엄마는 안절부절 못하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고 있지만 눈만은 밤톨이가 돌아올 큰 길에서 떼지 않았습니다. 밤톨이의 모습보다 밤톨이의 목소리가 먼저 들려왔습니다.
엄마!
하는 소리가 들리더니 휴 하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엄마의 품속으로 밤톨이가 뛰어들었습니다. 밤톨이는 고개를 푹 숙이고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엄마가 밤톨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부드럽게 물었습니다. 얘야, 무슨 일이 있었니? 밤톨이는 아기곰과 놀다가 그만 버섯 따는 일을 잊은 것과 개미대장, 꿀벌처녀, 딱따구리 아줌마를 만난 일을 자세히 이야기했습니다. 엄마 다람쥐는 밤톨이를 혼내지 않고 버섯 몇 송이를 주면서 말했습니다. 우리 아가 배고팠지? 밤톨이가 보니 나뭇가지에 버섯이 가득 널려있는 것이었어요. 밤톨이는 부끄러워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고개를 돌려 엄마를 보니 어느새 엄마는 밤톨이가 가져온 솔방울을 땅에 묻고 있었습니다. 밤톨이도 얼른 내려가 엄마를 도와 땅을 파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묻어두었다가 겨울이 되면 꺼내 먹을 거예요. 밤톨이는 엄마 다람쥐의 겨울 준비 덕분에 따뜻한 겨울을 보내게 될 것이고요. 아기 다람쥐와 함께 따뜻한 겨울을 보낼 준비를 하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엄마 다람쥐들을 응원합니다.